자, 반갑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NP 설명 기억나시나요? 혹시 명사 강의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명사 강의부터 먼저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기에 제가 올려둘게요. 자, NP가 뭐였죠? 그렇죠. NP가 noun phrase였어요. 그렇죠? noun phrase. 그래서 여기서 NP라고 했는데 그러면 동사는 무슨 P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그렇죠. 동사는 VP가 만들어집니다. verb가 되겠고 마찬가지 phrase예요. 자, NP가 어떻게 만들어진지 지난 시간에 이렇게 얘기를 했죠. 명사 N이 있고 우리가 알고 일반적으로 외우는 명사, 그 다음에 여기 한정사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해서 NP가 만들어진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VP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요. 여기에 동사 V가 있고 이렇게 합쳐져서 VP가 만들어집니다. NP는 어떻게 만들어졌다? 그렇죠. NP는 왼쪽에 있는 한정사 합쳐져 가지고 NP가 만들어졌고 이 NP가 동사 뒤에 있네. 그럼 얘는 뭘까요? 그렇죠. 얘는 목적어이거나 아니면 보어겠죠. 혹시 NP가 이 앞에 있으면 얘는 뭘까요? 그렇죠. 얘는 주어가 되겠죠. 이제 좀 정리가 되시나요? 오케이. 안 되시면 괜찮습니다. 또 공부할 거니까. 어쨌거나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NP 했던 말, NP의 개념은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아직 이해 안 되신 분들은 반드시 위에 가서 여기 이 자리 제가 카드로 띄워놓을게요. 반드시 먼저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NP가 있었던 것처럼 VP도 만들어지는데 그럼 VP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좀 이해하시려면, 자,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여기는 동사 자리에요 라는 말, 그 다음에 동사예요 라는 말, 이 두 가지를 약간 분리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arrive 볼까요, 여러분? arrive를 보면 얘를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외웁니까? 그렇죠. 도착하다라고 외우는데 우리가 문장에서요, 도착하다라는 말로 끝나는 경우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버스가 도착하다 이렇게 하지 않죠. 도착했다, 뭐 한다, 할 것이다 이렇게 하죠. 무슨 말이냐면 단순하게 arrive 하나로 문장이 끝나는 경우는 없다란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he 써볼게요. he. 그러면 he arrive 이렇게 될까요? 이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여기서 arrive는 여러분이 시제가 없는 그냥 일반적인 동사입니다. 그러면 뭘 부과하냐면 바로 시제라고 하는 걸 부과하는 겁니다. 한국말 해볼까요? 그가 도착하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어요? 그가 도착하다? 없죠. 그럼 어떻게 말합니까? 그가 도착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 어떻게 해요? 그가 도착한다. 또는 그가 도착했다. 또는 그가 도착할 것이다. 뭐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자, 영어에서도 마찬가지로 한글, 이렇게 한글에서 바꿔지는 것처럼 영어도 마찬가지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거 3인칭 S 붙이는 건 다음에 설명할 거고 여기서는 지금 시제를 현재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하다는 문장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마침표를 찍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문장은 지금 이 표현은 사실 아이고, 이 표현은 객관적인 개념에서는 이 표현은 틀렸다라고 보는 게 맞죠. 왜냐하면 he arrive라는 문장 자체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도착한다로 본다면 시제가 현재형이네요. 그러면 he arrives가 되겠죠. 이렇게 한다. 이건 현재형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했다는 어떻게 할까요? 했다. He arrived가 되겠죠. 그래서 he arrived. 했다. 할 것이다 어떻게 할까요? 할 것이다. 이거는 어떻게 변형을 해야 되죠? 그렇죠. He will arrive가 되겠죠. 자, 이게 시제의 변화라고 하는데 그럼 여기서 질문하는 여러분 보세요. 여기는 누가 봐도 여기 앞에 있는 얘네는 얘가 동사야. 얘가 동사야. 얘는 어떻게 될까? 얘가 동사인가요? 얘는 동사 원형, 이렇게가 동사죠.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동사와 동사 자리에 대한 개념은 어떤 식으로 이해하면 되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arrive라고 하는 동사를 외우고요. 이 arrive라는 동사를 동사야, 동사. 동사에는 아주 중요한 정보가 들어가야 됩니다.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바로 시제 정보가 동사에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는 우리가 도착하다라고 외웠지만 실제로 우리가 글을 쓸 때는 한다, 했다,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역시 arrive를 변형을 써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he arrive는 틀려요. 왜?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 근데 he arrives는 있죠. 이거는 뭐야? 우리가 s 붙였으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뭐라? 그렇죠. 주어가 3인칭이면서 시제가 현재, 주어가 3인칭 단수, 미안합니다. 단수까지 포함할게요. 주어가 3인칭 단수면서 시제가 현재일 경우 s를 붙인다 또는 es 붙인다. 그래서 he arrives 이건 말이 맞는 말이 되겠고 마찬가지 he arrived도 맞는 거고 he will arrive도 맞죠. 여기서 체크할 게 뭐냐? 바로 요겁니다. He will arrive 한 세트가 하나의 동사 형태 된다라는 거죠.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그러면 좀 더 확장을 해볼까요? 만약에 이게 그가 도착해서 이미 여기 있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왜 자꾸 켜지지? 그가 이미 도착해 있다. 그럼 어떤 느낌이에요? 그렇죠. 여러분은 현재 완료 시제가 된다라는 느낌이 딱 와야 되겠죠. 참고해야 되겠죠. 참고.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He have 쓰면 안 돼요, 여러분. has 씁니다. He has arrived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거는 한국말로 해서 도착해 있다. 이거는 도착했다와 지금 있다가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착해 있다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표현이 뭐였을까요? He will have 그 다음에 arrived 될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한 세트가 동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동사가 이렇게 동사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트로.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 이해되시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했다와 있다와 미래니까 했다, 도착했다와 도착해 있다인데 이게 언제? 미래에. 그래서 한국말로 표현하면 그때쯤이면 도착해 있을 것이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동사에 여러분이 시제의 파생을 봤어요. 시제의 파생.
그죠? 시제가 어떻게 지금 정리되는지 보셨죠? 자, 그 다음에 동사는 또 뭘 가지고 있냐면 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뭐에 대한 수? 주어의 수. 그래서 주어의 수에 대한 정보는 벌써 이미 여러분 제가 정리를 해버렸죠. 어디 있습니까? 여기 has. 그죠? 여기 arrives. 주어가 3인칭 단수일 경우 s를 붙인다. 근데 have 같은 경우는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has로 바뀌죠. 이거는 뭐 여러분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건 다음에 기회 되면 해볼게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이 안다고 생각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냐. 동사는 수와 시제와 그 다음에 태라고 하는 건데 이 태는 바로 여러분 제가 다음에 정리할 문장의 형식과 관련돼 있고 이 형식은 또 뭐와 관련되어 있냐면 바로 이 아이가 문장의 태인데 태 구조 갖출 때 얘가 자동사와 타동사인가, 만약에 타동사라면 수동인가 능동인가 이런 거 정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목적어의 관계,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격이라고 하는데 목적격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문장에서 arrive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I will arrive 한 다음에 서울 C-O-U-L 서울 tomorrow 이렇게 쓰면 이 문장은 맞아요? 틀려요? 자, 서울은 우리가 명사입니다. NP 구조, 이런 그 고유명사는 바로 NP 구조를 갖게 돼요. 자, 명사인데 지금 이 문장 구조를 분석해 볼까요? 얘가 주어가 되겠고 얘가 동사가 되겠고 얘는 놔두고 일단 얘는 부사입니다. 수식어죠. 부사, 수식어. 그럼 서울이 NP면 목적어인가? 그래서 고민해야 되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문장은 틀렸습니다. 왜 틀렸는가? arrive라고 하는 동사 자체가 문장 구조상 뒤에 명사 구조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럼 전치사 끼어야 되겠지. 여기다가 서울이니까 장소에서 in을 넣어볼게요. 그래서 arrive in 서울 그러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사실 NP가 있는데 NP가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좀 더 복잡해졌는데요. 전치사구가 돼요. 여러분 전치사구. 전치사는 영어로 preposition이라서 얘는 PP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됐지? 분명히 아까 맨 처음에 제가 얘기할 때는 VD에 NP라고 그랬는데 뭐도 있다? VD에 PP도 있다. 그러면서 정리 하나 아주 중요한 거. 만약에 동사가 동사 뒤에 PP 구조, 이 PP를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전치사구. 전치사구를 만약에 뒤에 쓴다면 이 동사는 몇 형식일까요? 그렇죠. 얘는 1형식 동사입니다. 동사가 1형식으로 활용이 됐다라고 여기까지만 정리해 둡시다. 형식은 이제 다음에 할 건데 일단은 이렇게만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동사를 한번 봅시다. 여기 왼쪽에 동사를 제가 나눠놨어요. 여기 3개, 여기 4개, 여기 3개. 어떤 차이가 있나 볼까요? 여기 이 3개, arrive, compete, participate 이 세 가지는요. 전부 다 뒤에다가 명사, 즉 NP를 쓰면 안 됩니다. 그럼 뭘 쓸까요? 그렇죠. PP를 써주면 됩니다. 문장에 쓸 때. 그 다음에 요거, 얘네는요. 얘네 세 가지는 뒤에다가 뭘 쓸까요? 얘네는 NP를 써도 되고요. 또는 나는 PP를 써도 돼, PP 써도 됩니다. 둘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얘네는 반드시 뒤에다가 NP만 써야 돼요. 차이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자, 예, 이 동사들 뒤에는 PP 구조를 갖춘다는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명사가 올 수 없다는 말이고 뒤에 오는 명사를 보통 우리가 목적어나 보어라고 하는데 그 목적어나 보어가 오지 않는 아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기 만약에 우리가 동사 뒤에 만약에 NP가 왔다면 얘는 명사 덩어리인데 동사 뒤에 올 수 있는 명사 덩어리는 두 가지예요. 크게 얘는 뭐냐면 크게 목적어가 되거나 이때는 이 3형식 동사가 되겠죠. 아니면 보어가 됩니다. 이때는 2형식 동사가 되겠죠. 실제 3형식 이 문장이 훨씬 많아요, 영어에서는. 자, 그럼 목적어나 보어가 돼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첫 번째 카테고리 여기 1번이라 볼게요. 1번 카테고리는 NP가 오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목적어도 보어도 없어요. 여러분 목적어도 보어도 없는 형식이 몇 형식? 1형식. 그래서 아까 여기 1형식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NP나 PP인데 여기 지금 eat나 read나 sing이나 write라고 하는 친구들은 뒤에다가 명사를 쓸 수 있는데 여기에 오는 명사는 의미상으로 목적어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얘는 지금 얘가 지금 여기서 목적어로 쓰였어요. 그러면 얘가 뒤에 명사 만약에 eat dinner 이렇게 하면 저녁을 먹다가 되겠죠. 이런 걸 얘기합니다. read 그 다음에 a book 이런 거. 어? 왜 a book은 a book인데 dinner는 앞에 a가 없지? 그렇죠. dinner는 불가산 명사라서 그런 거예요. sing 뒤에는 뭘 쓸 수 있을까요? sing a song. 지금 제가 적고 있는 건 다 NP입니다. write는요? write a letter. 이렇게 해서 NP를 지금 쓰고 있죠. 근데 여러분 이 PP도 바로 쓸 수 있어요. NP 아니고 무슨 말이냐면 eat 뒤에다가 뭐 with Jason, 뭐 read about blah blah, sing 뭘까요? for you 이런 거라든지 write도 마찬가지로 for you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전치사구를 뒤에 쓸 수도 있고요. 또는 뭐도 쓸 수 있다? 명사구를 쓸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명사구를 썼을 때는 목적어를 썼기 때문에 얘는 지금 타동사로 쓰였다가 알게 되겠고 전치사구는 목적어 역할을 못하니까 목적어가 아예 없는 거죠. 그럼 얘는 뭐야? 그때는 자동사고 그걸 우리가 보통 1형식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여기 1번은 몇 형식만 되는 겁니까? 1번은 태생 자체가 1형식 구조만 만들어지는 애들입니다. 1번은. 그럼 2번은? 2번은 뭐도 됩니까? 2번은 그렇죠. 뒤에다가 목적어 쓸 수도 있고 뒤에다가 안 쓸 수 있으니까 얘는 1형식도 되고 3형식도 된다는 말이 되는 거죠. 이제 세 번째 얘네는 어떻게 될까요? 얘네는 느낌이 오죠. 얘네는 뒤에 목적어밖에 안 쓰니까 얘네는 기본적으로 3형식 구조 또는 그 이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뒤에다 뭐 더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 create 같은 경우는 3형식밖에 안 만들지만 bring은 3형식과 4형식을 만들죠. make는 경우에 따라서 make는 참고로 2형식 되지 하지만 일반적으로 3, 4, 5형식 구조를 만듭니다. make는 참고로 2형식도 만들 수 있어요. 뭐뭐 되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이해하고자 하는 제가 여러분이 이해시키고자 하는 건 어떤 거냐면 동사가 뒤에다가 명사가 아닌 다른 케이스, 즉 흔히 말하는 전치사구라든지 아니면 부사가 오게 하면 1형식. 그 다음에 자동사죠, 걔네 때는. 그 다음에 명사가 오기도 하고 안 오기도 해요. 어떤 동사는. 그러니까 이게 동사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죠. 일부 동사는 명사만 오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3번처럼 명사만 오는 경우가 있고 2번은 명사가 오기도 하고 안 오기도 해요. 안 온단 말은 뭐 전치사구가 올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명사가 왔을 때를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타동사로 쓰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전치사구가 왔을 때를 자동사로 쓰였다고 하고 뒤 전치사구 자동사를 우리가 1형식이라고 얘기한다. 뭐 일단은 좀 그렇게 정리해 봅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사들 뒤에 뭐가 온다? 반드시 명사가 온다. 이 명사는 뭘까요? 목적어의 역할을 하게 돼 있고 이 동사의 특징입니다. 목적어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네를 우리가 타동사라고 부른다. 만약에 뒤에 플러스로 뭘 더 오는데 얘네가 혹시 만약에 뭐 여러 가지 구성 성분이 된다. 그러면 그때 뭐 4형식이나 5형식이라고 부를 수도 있다. 요건 제 형식 때 볼게요. 그 다음에 지금 다 했는데 동사 뒤에 NP가 나왔을 때 지금 하나 빼먹었죠. 바로 이 형식 구조죠. 만약에 동사가 become이야. become이나 아니면 비동사 뭐 is, 뭐 아니면 뭐 are 이런 것들 뒤에 명사가 오거나, 그죠? 명사가 오게 되면 이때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 명사를 우리가 NP, 이거 우리가 보어라고 부르고 얘네를 2형식 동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형식대 정리를 다 하긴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동사에 대한 내용을 볼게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명사의 NP처럼 동사 역시 P 구조를 갖는다. 무슨 P? 그렇죠. VP 구조를 갖는다. 근데 이렇게 될 때는 동사가 변형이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시제에 따라서. 즉 주어와의 관계라든지 문장의 시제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과거를 쓰고 싶다. 그러면 ed를 붙이면 되는 거고요. 미래를 쓰고 싶다. 앞에 will을 씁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건 시제의 모든 표현까지 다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만약에 다른 동사 read라는 동사 가지고 제가 또 한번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 만약에 he is reading book 이러면 여러분 이 문장 틀리다는 거 알아야 되죠. 어떻게 써야 돼? 그렇죠. a book까지 쓰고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죠. 그러면서 동사는 뭐예요? 라고 할 때는 reading이요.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is reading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 따라서 사람들은 이걸 동사라고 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지 마시고 일단은 우리 한국에서 공부하실 때는 또는 일반적으로 공부하실 때 여러분이 저처럼 뭐 깊이 영어를 공부하시는 거 아니기 때문에 영어를 일반적으로 공부할 때는 이걸 보고 그냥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 이렇게 해서 그냥 이게 동사구다. 그냥 이게 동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일단은. 그래서 얘가 주어, 동사, 얘는 목적어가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길 수도 있어요. 이걸 좀 더 길게 해볼까요? He has 만약에 been reading 이걸 이제 우리나라 표현으로 만약에 댓글 쓰고요. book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똑같습니다. 얘는 주어고 얘는 동사고 얘는 목적어죠. 이걸 굳이 한국말로 하자면 현재 완료 진행이 되겠죠. 이걸 더 길게 쓸 수 있어요. 이건 좀 그냥 의미 없지만 그냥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he will have been reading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없겠지만 이때는 뭐가 될까? 그렇죠. 이때는 이거를 이 시제는 우리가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이거는 미래 완료 진행이 되겠죠. 자, 여러분 이제 어떤 느낌인지 되시죠? 자, 동사라고 하는 것은 시제에 따라서 또는 주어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 따라서 뭘 바꿀 수가 있다? 형태를 바꿀 수 있다. 이런 식으로까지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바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한 세트를 뭐로 봐라? V로 봐라. 그게 여러분이 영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arrive를 외웠다고 얘를 동사로 쓰는 경우는 사실 없어요. 어떻게? 그때그때 맞춰서 시제를 붙인다거나 이거 시제를 부여하고 또는 수, 주어와 수 관계를 맞추고 그 다음에 문장 구조, 형식이라든지 자동사, 타동사라든지 수동태, 능동태라든지 이런 걸 갖추는 모든 정보가 어디에 들어가 있다? 그렇죠. 동사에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사를 보고 뭘 알아? 아, 이 동사를 보면 뒤에 뭘 쓴다라는 걸 알게 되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보세요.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문장을 봤다고 합시다. I love 한 다음에 뒤에 뭘 봤어요. 그럼 뭘 쓸까? 여기다가 여러분은 뭘 쓴다? 그렇죠. NP를 쓴다라고 알고 love의 문장 구조는 뒤에 목적어를 쓰기 때문에 얘는 어떤 NP를 쓰든 그 NP는 목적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얘는 주어가 되겠고 얘는 주어가 되겠고 얘는 동사가 되겠고 love 때문에 목적어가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요. 만약에 I am이 있고 뒤에 빈칸이 있다라고 이렇게 있어 봅시다. 이러면 여러분이 뭐라고 해야 될까? 얘는 무조건 보어라고 알게 되겠고 얘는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가 보어고 여러분이 여기다가 그 어떠한 NP를 쓰건 간에 그죠? 이거는 보어가 된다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동사 때문에. 정리됐나요, 여러분? 그래서 동사는 여러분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 제가 NP에 대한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동사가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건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물론 형식에 대한 건 제가 나중에 또 다룰 겁니다만 여러분이 오늘 이해해야 될 건 뭐냐면 동사가 뭐에 따라서 주어에 따라서 수가 바뀌고 그 다음에 내가 문장에서 활용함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시제가 바뀔 수가 있다. 이렇게 will이라든지 has pp라든지 have pp라든지 또는 will have pp 이런 형태 또는 was ing라든지 이런 거 있죠. 만약에 뭐 I was reading a book 이런 거 있잖아요. I was reading a book 이런 형태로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 얘도 was 해도 얘도 동사로 보라는 겁니다. 이게 올바른 뭐 이게 무조건 맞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저는 이제 언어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주장하면 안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뭐 저처럼 언어학을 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목적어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공부할 때 자, 여러분 목적어가 있네요. 목적어가 있네요 라고 하면서 그럼 빈칸은 무슨 자리일까요? 이 자리는 네, 이 자리는 타동사예요.
이해되나요? 얘가 목적어 있으니까 네, 여긴 타동사예요. 이렇게 하겠죠. 근데 얘가 목적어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그건 이제 경우를 봐야 알겠죠. 그 이제 그건 나중에 여러분 공부를 하시면서 추가로 아시게 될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어떤 개념이냐면 NP처럼 이 동사도 VP라고 하는 걸 만들어내고 이 동사의 특징에 따라서 1, 2, 3번씩 나눴죠. 1번 같은 경우 뒤에 명사를 쓰지 않고 굳이 쓰려면 PP를 쓴다. 그래서 얘네를 우리가 1형식 동사, 즉 1형식만 만드는 동사라고 해서 얘네를 자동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나와 있는 얘네들은요, 뒤에 목적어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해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 자동사가 되는 경우가 있고 타동사가 되기도 한다. 그래서 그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고 얘네는 뒤에 목적어를 무조건 써야 되네 보니까 그럼 얘네는 뭐다? 얘네는 무조건 타동사구나 라고 우리가 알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자타 가지고 우리가 형식을 나눌 거고 아까 살짝 앞에서는 언급 안 했지만 여기 뒤에서 제가 한번 얘기 언급했던 이 형식 구조도 있긴 있다. 이거는 제가 형식 때 볼 겁니다. 그래서 동사도 마찬가지로 명사처럼 P 구조를 만들어서 VP 구조를 만드는데 필요에 따라서 시제라든지 수에 따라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뒤에 여기 나와 있는 이 동사들의 성질에 따라서 뒤에 명사를 쓰기도 하고 그래서 명사라고 하는 건 뭐죠? 완벽한 구조의 NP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관부형명이 갖춰져 있다거나 아니면 명사의 복수형이라거나 아니면 또 뭐가 있었죠? NP를 갈 수 있는 세 가지. 예습 한번 해볼까요? 아니, 복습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NP에 갈 수 있는 것들 뭐뭐 있었지? 첫 번째 가장 많은 게 한정사 플러스 가산 단수. 두 번째가 뭐였습니까? 그냥 가산 복수. 세 번째가 뭐였어요? 그쵸, 불가산. 얘네들 앞뒤에 뭐 수식어가 붙을 수 있고 안 붙을 수 있고 어쨌거나 자기 맘이고 어쨌거나 NP라고 하는 건 얘네들이 만든다라고 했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NP를 가지고 온다 그러면 걔는 타동사, 안 가지고 온다 그러면 자동사. 근데 어떤 동사들은 eat나 read나 sing이나 write 이런 애들처럼 어떤 애들은 뒤에 가지고 오기도 하고 안 가지고 오기도 해요. 그래서 그는 자타가 다 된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뒤에 명사가 있는데 이 명사를 내가 뭘로 본다면 만약에 보어로 보고 싶다면 그때는 어떤 동사를 써야 된다? 2형식 동사, 이런 비동사라든지 become 동사를 쓰면 된다 정도까지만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동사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형용사 수업이 남았어요. 그래서 형용사까지 여러분이 정리하시고 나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문장 5형식에 대한 강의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동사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 여러분이 영상 보고 이해 안 되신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뭐 영상을 만들 때 참고하거나 아니면 제가 댓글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